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소개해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지에 관한 꿈해몽을 알아보겠습니다. 꿈은 꿈일 뿐 재미로만 봐주세요. 거지가 구걸하는 꿈은 결핍을 뜻합니다. 이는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무관심, 애정 결핍인 고독한 상태를 말합니다. 토닥토닥 힘내세요. 지인이 거지꼴로 나타나는 건 도움을 뜻합니다. 이는 망하거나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나타나서 당신에게 도움을 청한다는 뜻입니다. 거지가 되는 꿈은 하락을 뜻합니다. 이는 하는 일, 사업, 연애 등 운이 쇠한다는 뜻으로 손해를 보거나 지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아, 정말 거지 같은 꿈이네요. 거지와 동행하는 꿈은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동변상련의 처지인 사람을 만난다는 뜻입니다. 서로 도와서 흥하게 될지 상황이 악화될지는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 거지와 말다툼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이는 하는 일이 더 꼬이고 금전적으로 빈곤해지거나 있던 복이 나가게 됩니다. 거지와 애정행각을 하면 좋지 않습니다. 이는 원치 않는 구설수나 뒷담화, 험담 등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거지에게 먹을 것을 주는 꿈은 좋습니다. 이는 근심, 걱정거리가 해소되고 하는 일이 잘 풀리는 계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집안이 망하는 꿈은 좋습니다. 이는 꿈과는 정반대로 하는 일이 잘 풀리고 돈과 재물운이 크게 상승한다는 반전의 꿈입니다. 혼자 거지가 되어서는 안 되고 집안이 폭삭 망해야 좋은 꿈인가 보네요. 거지에게 돈을 적선하면 좋습니다. 이는 훗날 공덕을 베푼 만큼 자신에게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길을 가다 거지를 마주치면 좋습니다. 상황 전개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일거리가 생기거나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유사한 꿈은 비슷하게 적용해보세요. 너무 억지 해석은 뺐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 운동도 하시고 행복하세요.